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2014년도 구미 걷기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 계신 동호인 여러분들이 더 우위라고 생각해서 일괄 소개해드리는 것을 의원님, 임원님께서는 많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차렷 경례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오늘 이 구민 한마음 걷기 대회 주최 주관을 해주시는 중랑구 생활체육회 정호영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예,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중랑구 생활체육회장 정호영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잠을 못 잤습니다. 비가 올까봐. 다행히 비가 멈춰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. 아무쪼록 오늘 여러분 부상자 없이 행복하게 우리 그 용마산 둘레길을 그 즐거운 마음으로 완주하시고 또 돌아오셔서 여기서 많은 그 행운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허리 한 번 더. 허리. 자, 천천히 왼쪽 보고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 더. 왼쪽 가서 X, 왼, O, 왼, O, 오른발. 네, 흔들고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. 허리 돌리기. 한 번 더. 허리. X. 오른발.
아이가 다 올라가서.
반갑습니다. 아유, 천문대에서 새누리당 강동호의원데
여기 한번 봐봐. 여기 한번.
아니,
내가 차다가 뗐거든.
몰라오.